Si tu es mon monde, Je serai là pour toi. Je serai là pour toi. Tu es le soleil. Si tu restes dans ma vie, dans ma vie, je serai là.
날씨 좋구만.
도착.
오늘의 코스는 김유정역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날씨 좋지?
응. 응, 완전.
바로 코앞에 있네.
응, 나와서 바로 삼 분? 레일바이크 도착. 이제 가서 예매해놓은 거 티켓 바꾸고 열 시에 탑승하면 됩니다. 세 명이라 사 인으로 끊었어요.
여기 이렇게 티켓이라 써져 있어서 이쪽으로 가볼게요.
예매지롱. 사 인승. 가자.
갑시다.
여기 그것도 있다. 호두 과자.
헉, 호두 과자? 여기 있네. 팥빙수, 호두 과자, 아이스크림. 이렇게 책 컨셉으로 되어 있나 봐요.
왼쪽으로 오셔서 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강촌 레일파크 김유정역 열 시 쪽 상대적으로 긴 줄은 사 인승 고객님 줄입니다.
멋있다.
이 인승 고객님들 여기 왼쪽으로 넘어오셔야 돼요. 지금 사, 오른쪽에 긴 줄.
강렬한 햇빛을 피해 탑승해 보겠습니다. 탑승해 보자. 여기 깨알 벨트도 있다고.
안전벨트 다 착용해 주시고요. 안전벨트.
안전벨트는 필수. 이렇게 세팅 완료.
은근 긴장된다, 이거.
<laughs> 그니까 나 혼자 뒤에 앉았지롱.
<laughs> 안녕. 어, 간다. 바이바이.
자, 브레이크 잡아보세요. 추돌하지 않게 안전거리 잘 지켜주세요. 출발하세요.
뭐야? 여기 약간 내리막이구나. 어? 야야야.
어, 시원해. 운동 플러스 재미. 열심히 페달 중. 곧 있으면 첫 번째 터널 들어간다. 저기 보이는 첫 번째 터널로 들어갑니다.
어.
버블, 버블.
오, 이거 봐. 우주 같네.
다리 완전 후달후달. 이제 낭만열차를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코스는 낭만열차. 낭만열차 타는 중.
잠시 후 낭만열차가 터널에 진입합니다.
오리. 이제 낭만열차를 내려서 셔틀버스 타러 갈 거예요. 이 길을 쭉 가면 끝! 저 버스를 타고 다시 김유정역으로 돌아가 볼 거예요. 오, 시원하니 좋구만. 아?
바로 불러?
어.
안녕하세요.
포도? 응, 난 이거.
바닐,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바닐라 초코 하나랑요. 네. 포도 하나랑 바닐라 초코 한 개 더요.
바닐라 초코 두 개, 포도 하나요.
네.
만 삼천오백 원 결제 드릴게요.
레일바이크 후에 먹는 아이스크림.
꿀맛.
가자.
포도 맛은 어때?
포도.
맛있어? 뭐 바닐라 초코는 말할 것도 없지.
나 입술 빵꾸 나가지고 아파. 음. 흘렸어?
아, 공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좋죠?
네.
택시 타고 케이블카 가는 중.
공기도 좋고 춘천은 또 너무 멋있어. 내 막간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지도를 좀 보세요. 이렇게 보면 춘천은 다섯 개의 섬이 생겨났어요. 그 이유가 삼악산 케이블카 바로 밑에 있는 의암댐 때문에.
아,
네.
이게 제일 예쁘게 나와. 응. 그치? 춘천 사막산 호수 케이블카 도착. 인증샷 하나 남겨주고 그 사이 언니는 티켓 끊으러 갔어요. 사람이 꽤 많아요. <laughs> 여기서도 할 수 있어?
이, 이 구도로? 응? 하나씩만 되나? 그지?
응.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살 수 있는데 탈래?
응.
예.
미리 예매해놔서.
바로 할 수 있지롱.
와우. 온라인 구매자는 무인 발급기 티켓을. 됐다.
가자! 바로 갈 수 있어. 올라가면 돼.
바로 올라가면 된다. 케이블카 탑승장.
바닥 보이는 걸로. 크리스탈.
크리스탈 캐빈.
난 좀 기다릴 줄 알았는데 잘 됐다. 바로 let's go.
신라면 궁딩스.
셋이야?
노란선 조심해 주시고요. 문은 자동문이에요.
예, 셋이 탔다. 사람 없어서 가능했어.
대박.
그리고 블루투스 하면 우리 노래 틀 수 있어.
야, 틀어. 야, 헤이. 어, 야.
우리 여기 몇 번이야? 그런 거야.
흡연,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내방송 지금 노래 나오고 있는데 안내방송.
마지막으로 한 가지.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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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망대 도착. 근데 생각보다 금방 왔다? 그치? 와우. 올라가자.
산책길 시작. 가보자.
와, 공기 너무 좋아. 응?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어.
일 차 레일바이크, 이 차 산책로. Let's get it.
이 좋은 view 잘 안 당기네. 조금 있다가 맛있는 닭갈비를 먹기 위해 참고.
열심히 걷고 또 걷는다. 중강view. 근데 안 거칠어서 다행인 거야.
음, 날씨까지 너무 좋아. 맞지?
일단은 선선해.
내 예쁜 헌터 신발. Let's go.
근데 새신 신고 여러 가지 일 많이 하.
예쁜 파란 우비. 맛있는 닭갈비 먹기 위해 열심히 걸어서 올라갑니다. 아, 맞다. 지금까지 공복은 아니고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올라오는구나. 오.
다, 다 왔는데?
와. 여기저기 예쁜 꽃들이 많이 많이 피어있네. 내 얼굴 같이.
대박. 와, 한눈에 보이긴 한다.
그니까 초록초록 푸릇푸릇해요.
우리가 저거 타고 왔잖아. 여기서 보니까 되게 짧아 보여.
등산로와 연결되지 않으며 顾客朋友们购买的乘车券。
잘 둘러보고 내려갑니다요. 잘 있.
내려가니까 되게 좋다.
근데 신발 안 쏠려 앞에?
음.
아, 그리고 오늘이 막 엄청 덥진 않은 것 같아. 다행히.
해가 없어서 되게 시원해, 그치? 야. 마지막. 너무 티난다, 너무 티나.
여기에 삼악산 정상에서 맛볼 수 있는 아이스크림.
근데 이게 그게 있어. 블루베리만 있는 게 있고 블루베리랑 밀크랑 섞인 거 있어. 어떤 거 할래?
나는 블루베리. 난 오로지 블루베리.
블루베리를 세 개 할까? 아니면 하나는 이걸로 할까?
그래, 하나는 이걸로 해보자.
내가 이걸로 할게.
그래.
블루베리 콘으로 두 개랑요. 밀크 블루베리 콘 한 개요. 내가 믹스 먹어볼게.
그래.
네, 옆으로 와주세요. 그래서 라라랜드 그거구나?
아, 요렇게. 귀엽다.
어. 본의 아니게 오늘 아이스크림 두 개째.
<laughs> 그러게.
감사합니다.
다 나왔습니다. 짠.
나는 믹스.
좋아, 좋아.
어, 쟤 간다. 레서 판다. 아우, 쟤 앞에 모습이 귀여웠는데.
셀카. 핸드폰 내려놓을 수 있는데.
뭐 없어져. 왜 그러냐면 이거 있지, 이거.
아.
이제 전망대까지 다 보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내려갑니다. 갈 때도 크리스탈 캐빈으로.
이제 닭갈비 먹으러 갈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닭갈비 타임. 여기가 전용 카메라 주머니?
한 시 사십사 분밖에 안 됐어.
이제 이거 타고 내려갑시다.
자동문이에요.
내려가는 중. 저 밑에서 만나요.
나 저거 타고 싶었어. 엉덩이에 꼬리 달려있어. 그리고 쟤 그거야. 강아지 동반으로 탈 수 있는 칸.
택시에 타고 닭갈비 먹으러 갑니다. 삼십 분 동안 잘 가보자. 야, 통나무집 닭갈비에 도착했습니다. 오, 대기 받았어?
어, 사십사 분.
저기 앉아있을까?
여기? 저쪽 밖에 앉아도 되고.
어.
금방 되겠는데?
지금 사십삼 번이라고.
그 다음이 바로 우리야. 갑시다요. 이십 분도 안 기다린 것 같은데 벌써 됐어요.
별관 들어가기. 자, 주문을 했습니다. 닭갈비 삼 인분이랑 소스 그리고 맥주.
스타일이야.
시원하겠다. 닭갈비 나왔어요. 예. 나왔어요.
나 이거 넣는다.
음.
다 익었다. 고운 차태. 막국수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
오늘 날씨 뭐야? 완전 한여름 날씨 아니야?
오늘 날씨 되게 좋아.
나 근데 여기 진짜 몇 년 만에 와보는 것 같아. 난 맥주와 함께. 맛있게 먹자.
음.
집에다 사게.
짠. 아.
음, 살이 부드러워. 근데 별로 안 맵다. 나의 사랑, 고구마. 맛있군.
밥에다가 치즈 전체적으로 뿌려드릴까요?
네.
네.
네, 치즈 조금 긁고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 눈꽃.
오, 잘 늘어난다. 뜨거워?
어.
조심해. 드셔보시죠.
언니, 우리 이제 어디가?
카페. 와왔으니까 감자밭 한번 갔다가 가야지.
감자밭으로 갑시다. 우리는 소화도 시킬 겸 걸어갈 거예요.
응, 십삼 분?
별로 안 걸리네.
이쪽이다. 가자.
Let's go!
Let's go!
금방 도착한 카페 감자밭 들어가 보겠습니다. 귀엽다. 감자밭 들어오는 곳.
가자. 꼬민이 커피?
자, 들어가세요.
입장. 이거 봐봐. 진짜 그거 같지 않아?
저희 고구마빵은 한 십오 분쯤 뒤에 나옵니다.
감자 두 개 먼저 주세요.
네. 저희 고구마빵 나오면 방송으로 알려드려요.
감사합니다. 이따 다시 온다, 군고구마야.
드시고 가시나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서리태 라떼 아이스로 하나요.
네. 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이거 감자빵 돌리는 격. 찢어용.
두 개 삼십 초. 다 됐어. 그거 칼이랑 챙겨야지.
응.
가자.
어디로 가?
저거 커피 받아가야지. 호미님 밖에 앉을까?
응.
먼저 가 있을래? 이거 들고? 나 이거 쓰레기 버리고 커피 받아서 갈게.
음료수 나왔다. 어디에 앉았을라나. 저기 앉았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끈따끈한 군 고구마빵 나왔습니다.
고구마빵 왔으니까 내가 갖고 올게.
짜잔.
우와.
한 개는 포장해.
이거 들고 가셔서 결제 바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포장으로 하실까요?
빵 완전히 식고 나서 안에 넣어드린 빵끈으로 묶어주시고요. 결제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방송 나오더라.
감자빵?
어. 따끈따끈한
따끈따끈한 군 고구마빵이? 어디야? 자리?
그 자리 앉았는데 피 들어와서 옮길까 생각 중이야.
그래?
저기 햇빛이 여기로 싹 뜨는 거야. 자리도 잡았고 서리태 라떼 먹어볼게. 오.
어, 이렇게 귀엽다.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다. 감자빵 갑니다.
와, 피 쫀득해. 이거 봐.
음.
징징. 제가 잘라드릴게요. 감자요.
응?
쫄깃쫄깃해. 갓 나온 고구마빵. 오, 내가 지금 뭘 썰고 있는 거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거 봐. 진짜 고구마인데, 생? 그래서 얘는 일 인당 세 개밖에 못 사.
왜?
일 인당 세 개 제한이 있어.
정말 제한이 있는 아이랍니다.
입이 아파서 입을 못 벌려. 맛있어. 고구마빵.
서리태 라떼 맛있어서 한 잔 더 시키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서리태 라떼 진짜 맛있어. 감자밭에 오신다면 서리태 라떼 드셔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맞지요?
빨리 나왔다, 이번에는?
사람이 없어 지금은.
아, 그래?
너무 맛있어. 서리태 라떼 I love you.
좋다. 이제 여섯 시 삼십사 분. 일찍 시작했더니 하루가 긴데요. 이따가 일곱 시 삼십사 분 기차라서 이제 슬슬 가볼 거예요. 잘 즐겼다, 춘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만족스러워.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갈 겁니다. 이제 춘천역으로 갑시다잉.
도착. 집에 갑시다.
한 삼십 분 조금 안 되게 남았네.
갑시다. 아이티엑스 청춘 용산 갑시다. 편의점에서 물도 하나 샀어요. 어쩌다 보니 오늘 완전 핑크핑크 데이였네. 이렇게 핑크. 우와, 여기 일 층, 여긴 이 층. 여기가 일 층입니다. 안녕.